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미술 수업에 활용할 수 있는 사이트 두 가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이트로는 자동 채색을 도와주는 Petalica Paint를 알아보겠고요. 두 번째로는 Gaugan이라는 인공지능 그림 그리기 프로그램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동 채색해주는 사이트 Petalica paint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검색창에 Petalica paint 이렇게 치시면은 나오지가 않아요. 이런 다른 검색어들, 블로그들을 들어가시면은 바로 접속하는 곳이 아니고요. 여기 있는 것처럼 영어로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PETALICA PAINT 이렇게 Petalica paint 영어로 적어주시면 검색을 해보시면 가장 위쪽에 나오는 Petalica Paint라는 사이트가 있죠. 이 사이트를 클릭하셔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이트는 자신이 스케치는 했는데 색칠을 하는 것에 자신이 없다. 이럴 때는 사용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스케치를 한 후 자동 채색을 해주는 사이트입니다. 이 오른쪽에 보시면 예시 사진들이 나오죠. 이것은 스케치 그림을 수채화처럼 색칠해준다는 점이 다른 그림 그리기 프로그램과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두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Upload Sketch Image, 자신이 스케치한 이미지를 업로드하는 기능이고요. 두 번째는 샘플 이미지를 통해서 사이트를 사용해 보는 겁니다. 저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AutoDraw를 활용해서 일단 스케치 이미지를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제가 AutoDraw를 통해서 만든 스케치 이미지를 올려서 그것으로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업로드 이미지를 클릭했고요. 바탕화면에 있는 스케치, AutoDraw를 활용한 스케치 그림한 것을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왼쪽에는 원본 그림이 나오고요. 오른쪽에는 채색을 통해서 바뀌어진 미리 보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왼쪽 부분에 메뉴 도구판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되돌리기, 앞으로 이동, 그리고 두 번째는 색깔을 선택하는 것, 그리고 브러쉬 모양의 색칠하기, 지우개, 그리고 스포이드 모양은 색상 가져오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함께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무의 색깔은 우리가 녹색으로 해줄 거니까 녹색을 선택한 뒤에 블러쉬 모양을 누르고요. 나무를 이렇게 색칠해 줬습니다. 색칠을 하실 때 진하게 이렇게 해주실 필요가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건 수채화 물감처럼 색칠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간단하게 줄을 긋는 식으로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줄만 몇 개 그었는데 그 나무 부분들이 녹색으로 변한 거 보이시죠? 물감을 색칠한 것처럼요. 그럼 나머지 부분도 완성해 보겠습니다. 나머지 나무의 가지 부분은 갈색으로 해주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꽃 모양 부분은 빨간색 꽃 모양, 빨간색과 노란색 꽃 모양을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세 번째 꽃은 노란색으로 한번 적용해 볼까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오른쪽의 모양이 물감을 색칠한 것처럼 표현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아직 구름이 표시되지 않았으니까 구름의 색깔은 이제 회색으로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회색 한 줄만 이렇게 그어줄게요. 그리고 구름 위쪽은 하늘의 하늘색 모양이 되도록 제가 파란색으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적용해 주시면 오른쪽에 그림이 완성된 모습이 나오죠. 네, 방금 제가 했던 것처럼 구름은 회색으로, 구름 위에 부분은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나무의 모양, 풍성한 녹색 잎, 그리고 나무대, 그리고 노란색 꽃, 빨간색 꽃까지 그림이 채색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채색된 것을 그대로 본인이 그림으로, 이미지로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바로 다운로드 클릭하시면은 자신의 그림으로, 그림 이미지로 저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아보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신이 스케치한 거를 바로 채색을 할 수도 있지만 이 위쪽에 샘플 이미지 클릭하시면은 기본 이미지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 이미지는 캐릭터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를 이렇게 선택하신 뒤에 이 캐릭터를 색칠해 보실 수도 있다는 것. 그래서 샘플 이미지 사용하는 것, 스케치 이미지 사용하는 법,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오토 드로우를 사용해서 학생들이 스케치를 하게 해보고요. 그 스케치한 이미지를 가져와서 Petalica Paint로 채색해보기, 이런 활동들을 해봤더니 학생들이 재밌어 하더라고요. 이런 식의 수업도 가능합니다. Petalica paint 알아봤고요. 이어서 알아볼 거는 Gaugan이라고도 하는데 고갱이라고 읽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고갱 인공지능 그림 그리기 사이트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Gaugan 이렇게 고갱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역시 첫 번째 나오는 사이트 고갱 베타 테스트. 지금 엔비디아에서 인공지능 사이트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고 있는데요. 현재는 베타 테스트로 무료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영어와 한국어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들 학생들하고 수업한다면 한국어로 하는 것이 학생들이 더 어렵지 않게 한글을 읽으면서 사이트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한국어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이 바탕 화면에 단순한 그림을 그리면은 오른쪽에 그 스타일의 이미지로 표현해 주는 그림이에요. 제가 직접 그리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림을 시작하기 전에 아래쪽에 동의를 해 주셔야 돼요. 현재 이거는 무료로 사용되기 때문에요. 무료 사용에 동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동의를 눌러주신 뒤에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래쪽에는 그림의 스타일을 의미하는 거예요. 네. 저는 이 바다 쪽에서 이 그림으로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의 스타일로 적용을 했죠. 네, 스타일 적용이 끝났으면 저는 이 강인데 산이 양쪽에 있고 산 위에 다리가 연결되어 있는, 그리고 자갈이 있는 이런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왼쪽에 있는 메뉴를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건물, 바닥, 경치, 식물 메뉴가 있고요. 각 메뉴마다 세부 메뉴가 아래 표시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물을 클릭하시면 다리, 울타리, 집 이런 것들을 표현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오른쪽에 브러쉬 메뉴 보시면은 붓 모양 색칠하는 거죠. 그리고 이 아래 색깔을 색칠하는 부분, 그리고 색깔 가져오기 부분, 되돌리기 부분 메뉴가 있습니다. 먼저 산을 표현하기로 했으니까 경치 메뉴에 보시면 산이 있어요. 이 산을 이렇게 두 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 안쪽도 역시 이렇게 색칠해 줘야겠죠? 네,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고, 위쪽에 보시면은 칫솔의 크기라고 나오죠? 붓의 크기인데요. 번역을 하다 보니까 칫솔이라고 표현이 됐네요. 이 붓의 크기를 더 크게 해서 한 번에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산 두 개를 그렸으니까 그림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산 두 개가 연결된 거 보이시죠? 네, 그럼 이 산과 산 사이에 제가 다리를 한번 표시해 볼게요. 이렇게 다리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왼쪽에 다리는 건물이기 때문에 건물 찾으신 뒤에요. 건물에서 다리 선택해 주시고 브러쉬의 크기를 다리를 좀 얇게 해서요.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리에 있는 기둥까지 표현을 해줬습니다. 그러면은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여기 다리까지 표현된 거 보이시죠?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 앞쪽에 자갈밭을 만들어 볼게요. 이 자갈밭에서 다리를 바라볼 수 있도록요. 자갈밭은 이쪽에 보시면은 메뉴에 보시면 바닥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바닥에 보면 자갈이 있습니다. 바닥에 보면 자갈 선택하신 뒤에 이 부분을 이렇게 브러쉬를 선택해 주시고 자갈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또 이 자갈 부분을 색칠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간단히 색칠만 해주시면은 적용해 봤습니다. 그럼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갈이 있고, 제가 방금 했던 것처럼 자갈이 있고요. 다리가 산이 있고 산 두 개가 다리로 연결된 그림이 그려졌어요. 저는 간단하게 스타일을 선택한 뒤에 왼쪽에 단순한 그림을 그렸지만 인공지능이 이렇게 멋진 그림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 완성된 그림은 다운로드를 할 수가 있어요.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다운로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웠던 Petalica Paint와 엔비디아, Gaugan은 이렇게 자동 Petalica Paint는 자동 채색을 해주고요. Gaugan은 인공지능이 원하는 스타일로 그림을 그려주는 그런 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인공지능 활용해서 미술 수업하기 두 번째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